감정씬인데 저도 모르게 배에서 너무 크게 꼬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한 번에 엔지면 되는데 한 두세 번이 그랬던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코스모폴리탄 독자 여러분. 저는 배우 이신영입니다. 지금부터 이신영의 취향 맛집 줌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촬영 마무리 촬영까지 잘 했고 어, 일주일 정도 쉬는 시간이 있어서 그간 못 잤던 잠도 좀 충분히 자고 집에서 커피 한 잔 내려 먹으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. 서호진 선생님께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신인데 그때가 점심시간이 조금 넘었을 거예요. 촬영을 진행하느라. 감정씬인데 저도 모르게 배에서 너무 크게 꼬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한 번에 엔지면 되는데 한 두세 번이 그랬던 거예요. 다행히도 제 바스트 때여서 다행이었던 것 같은데 다들 어, 분위기 좋게 넘어가 주셨던 것 같습니다. 또 다시 시작? 어, 매번 새로운 분들과 새로운 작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다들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아요. 사부님한테 대드는 거? <laughs> 어, 제가 봐도 조금 세더라고요. <laughs> 노력 천재, 끊임없이 노력하는 천재로 듣고 싶습니다. 일단 늦잠을 자고요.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하고 밥 먹고 게임 좀 하다가 다시 잡니다. <laughs> 간단한 하루예요. <laughs>
게임 좋아하시나 봐요.
네, 게임을 되게 좋아합니다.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을 자주 합니다. 사실 다부진 몸매는 아닌데요. 어, 때와 어, 시기에 맞춰서 좀 다부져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어, 때로는 좀 급하게 운동을 세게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내추럴하게 있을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
평소에 식단이나 운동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신가 봐요?
네, 저는 먹고 싶은 거 먹고 아예 차라리 운동을 좀 하는 편인 것 같고요. 근데 뭐 오늘같이 화보 작업을 좀 진행을 해야 할 때는 전날이나 이틀 전에 좀 식단을 빡세게 하는 편입니다. 저는 친구들과 고깃집을 갑니다. 고깃집에서 어, 최근에 이제 친구 한 명과 고기 칠 인분과 소주 한 두 병 정도를 마셨던 게 기억이 나요.
술은 잘 마시는 편이에요?
잘 마시지는 못하는데 그냥 기분 좋게 한두 잔 하는 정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원래 좀 즉흥적으로 가기 때문에 가는 시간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간 촬영하거나 일하느라 바빠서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한 시간 정도는 운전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가는데 한 시간이 넘어가는 순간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하게 되더라고요. 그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당장 갈 수 있다면 부산에 가보고 싶습니다. 영화를 찍을 때 거기서 먹은 국밥이 정말 맛있었거든요. 또 한번 먹으러 가고 싶어요. 어, 아마 이 작품은 내년에 방영이 될 거고요. 저희 회사나 저의 개인적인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하지 않으면 보시는 분들께서 저인지 잘 모르실 겁니다. 그 정도로 조금 캐릭터의 변화가 있을 거고 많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신영이었습니다. 그럼 코스모폴리탄 유튜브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안녕!